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이대발입니다. 사무실 뒤편에 좁은 공간에서 난초를 키우고 있는 모습입니다. 쭉 있습니다. 자, 이 난실 저하고 친분이 있는 분인데요. 옛날에 엄청나게 좋은 중토를 채집해서 일본으로 수출까지 했던 분입니다. 자, 보니까 천종이 있네요. 천종이 있어요. 천종이 있어요. 천종이 있어요. 자, 이렇게 천종을 또 예배하고 계시는 난실입니다. 요 난실 폭이 형님 얼마나 됩니까?
뭐?
얼굴 나옵니다, 형님. 요 폭이.
고기?
예.
글쎄.
한 1m?
1m는 훨씬 넘지.
1m 20?
1m 한 50.
1m 50 안 돼요.
1m 30, 1m 30.
1m 30. 자, 이런 좁고 열악해 보이는 환경에서도 이렇게 난초를 다 키우고 있다는 점입니다. 난실 환경이 좋으면이야 더 좋겠지만 다 의지만 있으면 다 길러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정말로 오늘 와보니까 저보다 더 잘 키우네요. 근데 너무 하드하게 햇볕이 세게 갔네. 이렇게 되면 병은 좀 감소를 하는데 난초가 거칠어 보이니까 조금. 자, 유튜브 팬분들 인사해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대표 난초 천종입니까?
뭐 천종이랄 거 없이 그냥 키우던 거 정이 들어서 계속 키우고 있어요.
예, 예. 네네. 네네. 옛날에는 소득 좀 만들으셨죠?
옛날에 홍기비로 소득 많이 올렸죠.
홍기비가 어디서 샀어요, 실례지만?
홍기비 옛날에 그 이상한 인간한테 <laughs> 사가지고.
예. 이상한 인간한테 샀어요. <laughs> 네, 팬 여러분. 자, 지금도 대충 보니까 천종이나 몇 가지 저 중토 소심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그래도 1년에 한 400, 500만 원 정도의 수익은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. 정말 대단한 일이 아니겠습니까? 이 좁은 발코니 뒤편에서 세탁기가 하나 겨우 들어갈 정도인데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대발이었습니다.